자원들을 어떤 자원이요? 인적 자원도 있을 수 있고요. 인적 자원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물적 자원도 있을 수 있겠죠. 이것들을 잘 찾아서 개발하고 운영을 해야만이 어떻게 해요? 당연히 청소년 활동을 할 때 성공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8번의 답은 2번 중심이 아니라 참여가 되겠습니다. 9번으로 가보겠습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것은 하고 다음에서 설명하는 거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어요. 프로그램이 어떻게 수행되었는지를 객관적으로 설명한다. 설명한다. 죄송합니다. 여기 오타 났습니다. 설명한다. 그 다음에 2번 두 번째요. 계획이라든지 재정 등 프로그램의 구성 요소를 수립하고 기록한다 라고 나오고요. 세 번째요. 지역사회에서 프로그램을 확산시키고 개선할 기회를 제공. 자, 여기서 설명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무언가를 했을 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했느냐. 프로그램에 대해서 뭐 어떻게 한다고요? 수행들 객관적으로 설명한다라는 거. 어떤 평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걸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구성 요소란 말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확산시켜 개선할 기회를, 개선, 프로그램을 이야기할 때 개선 이야기가 나오면 어떻게 해요? 이거는 과정평가예요. 답은 그래서 4번이고요. 왜냐? 결과에는 어떻게 다 끝난 다음이잖아요. 차후에 할 수 있는 거지 현재 하면서 개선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프로그램을 확산시킬 것이냐 아니면 개선할 것이냐 아니면 여기에서 어떻게 더 바꿀 것이냐를 결정하는 것은 어떻게 해요? 과정 안에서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총괄평가라든지 결과평가, 영향평가는 하나의 결과평가로 들어가요. 즉 하고 나서 총괄을 다 해서 보기 때문에 결과평가에 들어가고요. 결과평가 당연히 결과평가고요. 영향평가도 뭐예요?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이것이 어느 만큼의 영향이 있는지를 보기 때문에 이것도 결과평가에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과정평가 안에서는 확산을 시키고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게 그 과정이에요. 움직이는 과정 안에서 중간에 바꿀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부분평가는 말 그대로 프로그램을 이렇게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다라면 이 하나를 가지고 부분적으로 평가를 해보는 거예요. 과연 이게 지금 프로그램에서 소용이 있느냐 없느냐를 지금 이렇게 부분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봐 나가는 것이 부분평가라는 거죠. 그래서 9번에서 설명하는 것은 객관적으로 설명한다. 그 다음에 구성 요소를 수립하고 기록한다. 그리고 여기서 팁은 확산과 개선이라는 말이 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계속 개선을 해서 나갈 거냐 아니면 중간에 좀 줄일 거냐 이런 것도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9번의 답은 과정평가 4번이 되겠습니다. 10번으로 가보겠습니다.
다음 중 청소년 프로그램 개발의 특성으로 묶은 것은 청소년 활동에서 프로그램 이야기도 잠깐 들어오는 이야기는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프로그램 이야기가 조금씩 들어오기 때문에 조금 들어와요. 그래서 몇 가지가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억, 특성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기억, 프로그램 개발자의 성향 등에 따라서 똑같은 양상을 보인다. 자, 프로그램의 개발자의 성향 등에 따라서 똑같은 양상을 보이진 않아요. 다양한 양상을 보여요. 다양한 양상을 보인다고요. 니은, 교사의 역할이 기관에서의 지도자보다 훨씬 크다는 특성을 갖는다. 아니죠. 반대예요. 지도자의 역할이요, 교사의 역할보다 훨씬 더 커요. 그러니까 반대로 교사의 역할보다는 훨씬 큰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교사의 역할이 훨씬 여기서는 작다라고 본다라는 거죠. 여기서 누가 크다? 지도자가 더 크다. 지도자가 크고 어떻게 해요? 교사의 역할은 좀 작다. 작다라고 보는 거죠. 그다음에 이 디귿이요. 내용이나 주제, 방법이 다양하다. 그렇죠. 다양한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리을이요. 시간적으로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지향한다. 맞아요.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지향하는 것이 맞다라는 거죠. 자, 청소년 프로그램이잖아요. 청소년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청소년의 현재 상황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 미래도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같이 동시에 지향을 하지 한 곳만 지향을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답은 니은과 리을이 있는 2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0번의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11번이요. 청소년 활동시설의 종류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찾으라 했어요. 옳은 것은 찾는 거예요. 자, 1. 청소년 특화시설, 야영에 적합한 시설 및 설비를 갖추고 수련활동 또는 야영. 자, 야영자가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야영장 설명이에요. 야영장에 대한 설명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청소년 수련원, 간단한 수련 활동을 실시할 수 있는 시설 및 설비를 갖춘 정보, 문화, 자, 문화 얘기 나왔죠. 예술 등 중심의 수련 활동, 이거는 문화의 집을 설명하는 거예요. 이것은 문화의 집이에요. 청소년 문화의 집이라는 거죠. 청소년 문화의 집을 설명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3번이요. 유소호스텔은 청소년의 숙박책에 적합한, 적합이 나왔고요. 적합한 시설 설비와 부대, 편의시설을 갖추고 숙식이란 말이 나왔고요. 편의 제공, 여행이란 말이 여기서는 핵심이에요. 여행 청소년들의 활동 지원 등을 주된 기능으로 하는 시설. 이건 유소호스텔 맞아요. 그래서 답은 3번이 맞고요. 4번이요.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숙박 기능을 갖춘 생활관과 다양한 수련 활동을 실시해서 각종 시설과 설비, 종합 나왔죠. 이거는 수련원이에요. 청소년 수련관이라고 그러죠. 수련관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4번은 청소년 수련관이고요.
아, 수련관이 아니라 수련원이요. 수련원이고요. 그다음에 5번은요. 청소년 야영장에서 청소년의 직업체험, 문화예술, 과학정보, 환경 등 특정이란 말이 나왔어요. 특정 목적의 청소년 활동을 전문적으로 실시할 수 있는 시설과 설비를 갖춘 수련시설하면 특화시설이에요. 특화시설. 그래서 보면은 그럼 여기서 답은 뭐예요? 앞에서 봤듯이 답은 3번 유스호스텔이 답이었었습니다. 자, 12번 가보겠습니다. 자, 방과 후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방과 후 교육. 자, 방과 후라는 건 뭐예요? 정규 교육이 끝난 다음, 정규 교육이 끝난 다음, 정규 교육 후에, 그러니까 학교 교육 후에 어떤 것이 이루어지느냐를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방과 후 교육의 정책 목표가 아닌 것은 했어요. 자, 방과 후에 왜 교육을 하느냐 하는 것은 정책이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사교육비 경감 맞아요. 이거는 학교의 교육으로 흡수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얘기예요. 흡수하기 위해서. 그래서 사교육비 경감 맞고요. 그 다음에 학교의 지역사회화. 그렇죠. 청소년들은 지역 안에서 살아가는 거잖아요. 살아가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뭐예요? 학교를 어떻게 지역화. 그러니까 학교와 지역과 서로 연계를 맺어서 지역화를 하겠다라는 거 맞고요. 그렇기 때문에 방과 후에 어떻게 지역 안에서 하잖아요. 세 번째, 교육복지 실현. 그렇죠. 왜냐하면 정규 교육 외에도 하고자 하는 교육들이 많아요. 그죠? 그거에 대해서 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면 방과 후 교육 안에서는 요즘에는 드론이라고 아세요? 드론. 무선 조종기 하는 거. 이것도 방과 후 교육에 들어가요. 이런 것을 학교 정규 교육 안에서 할 수 없는 것을 지역사회 안에서 서로 이렇게 하면서 뭐 청소년들의 정서 지원 같은 것도 해주는 것을 이용하는 거죠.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여기서는 또 모두 얘기가 나올 수 있느냐면은 계층 간. 왜냐하면 도시는 모든 것이 다 잘 돼 있잖아요. 예를 들어 드론 교육으로 예를 들어 드렸는데 드론 교육 같은 건 어떻게 해요? 좀 시골이나 어촌에서는 하기는 좀 어렵잖아요. 그랬을 때 서로 계층 간에 어떻게 해요? 좀 폭을 줄이자 했을 때 그 안에서 그런 교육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도시에서는 어렵지만 방과 교육 안에서는 어떻게 해요? 가서 해줄 수 있고 이런 것을 하는 거죠. 계층 간이나 뭐 지역 간, 뭐 계층 간, 지역 간에 이런 것을 좀 줄이자 이런 것도 이야기가 같이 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학교 교육 기능 보완, 그죠? 학교 안에서 어떤 교육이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 좀 보완을 해주는 거죠. 정규 교육에서 해줄 수 없는 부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좀 해주자 그러고요. 그다음에 공교육비 경감, 그거는 아니에요. 공교육비를 경감하자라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과후 교육의 정책 목표가 아닌 것은 했을 땐 사교육비 경감이지 공교육비 경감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교육비를 경감시켜서 학교 정규교육 안으로 조금 흡수가 되게 들어오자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13번이요. 청소년 활동진흥법에 따라, 여기서 한번 끊어보세요. 따라 읍면동의 일개소씩 설치해야 할 의무가 얘기했죠. 의무가 있는 것은 하고 물어보고 있어요. 자, 여기서 말할 때요. 청소년 활동진흥법이란 말이 나오고 읍면동 이야기가 나오면 이거는 청소년 문화의 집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일단 4번이에요. 그러면 청소년 수련관은 어떠냐? 1번의 청소년 수련관 같은 경우에는 지방에 어떻게 행정구역 안에, 그러니까 행동이 아니라 행정구역 안에 한 개소 이상씩을 해라. 행정구역 안에, 행동이 아니에요. 행동구역 안에 어떻게 해요? 한 개소 이상씩을 설치해라는 게 청소년 수련관이에요.